선한사람티비를 애청하고 계시는 국내외에 계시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해의 결단과 결심들이 그리스도의 은혜로 성취되고 보람 있는 여생을 하루하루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연초에 열두 제자의 품성, 품격, 성격 이런 측면을 생각해보고 우리를 대입하여 버릴 것을 버리고 고칠 것을 고치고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가도록 하기 위하여 이 말씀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네 번째로 안드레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안드레는 아름다운 갈릴리 벳새다 출신으로 어부였고 베드로의 형제입니다. 세례 요한의 제자였으나 사도 요한과 함께 최초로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승천하신 후 흑해 지방에서 전도를 하였고 그리스 아카이아 파트라스, 지금의 그리스 지역이고 그때 당시의 수도는 고린도였습니다. 거기에서 책형을 당하여 순교했습니다. 책형은 지중해 지역에 널리 알려진 처형의 형태로서 정치범, 도적, 노예 등을 기둥의 못으로 박거나 끈으로 묶고 고문을 가합니다. 기둥에 두 개의 횡목을 달고 X자로 하여 대자로 매답니다. 결국 사람을 찢어 죽이는 형벌이기도 합니다. 첫째, 안드레의 이름의 뜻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헬라어로 안드레아, 앤드류의 뜻은 남자다운입니다. 안드레는 일평생 인생에 아름답고 남자다운 삶을 살았습니다. 그의 가르침과 순교는 현명하고 담대했습니다. 복음서에 열세 번 그의 이름이 나타납니다. 안드레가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기 전에는 어부, 요나 혹은 요한, 요나나 요한은 같은 어근에서 나온 이름입니다. 아들이며 형님 시몬 베드로의 형제로서 갈릴리 벳새다 태생이지만 갈릴리 지역인 가버나움에서 성장하여 어부 일을 했습니다. 둘째는 안드레가 예수님을 만나게 된 경위, 세례 요한이 길을 가시는 예수님을 보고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고 요한복음 일 장 삼십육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이 외친 말을 듣고 세례 요한의 두 제자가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삼십칠 절에 두 제자가 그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거늘이라고 했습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한 후 그의 이름을 숨겨버렸습니다. 자기를 따르던 제자가 갑자기 다른 사람을 따라간다면 얼마나 섭섭하였겠습니까? 요한복음 일 장 이십칠 절에 곧 내 뒤에 오시는 그이라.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하더라. 이 말의 뜻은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는 말입니다. 진정으로 신앙의 성품을 간직한 제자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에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것을 증언할 자는 너희니라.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세례 요한은 신랑, 즉 예수님이 신부 사람을 취하는, 자기를 믿고 제자 되는 그런 것을 보고 물러리로서 기쁨을 느낀다고 했습니다. 세례 요한은 설교를 할 때마다 보라, 세상 죄를 지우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했던 제자였습니다. 세례 요한의 두 제자는 안드레와 사도 요한이었습니다. 두 제자는 듣는 귀가 있었고 보는 눈이 있었고 모든 것을 포기할 수 있는 의지가 있었습니다. 어부는 전 생계를 그물에 걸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이것을 버리고 따랐다는 것은 비장한 결단이었을 것입니다. 안드레는 두 날을 잊을 수 없었습니다. 한 날은 예수님을 처음 만난 날입니다. 세상 죄를 지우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을 만난 날입니다. 우리 조상들이 기다리고 있었던 메시아, 그분이 살고 있었던 숙소에 가서 몇 시간을 보냈던 그날을 잊을 수 없었습니다. 또 다른 한 날은 갈릴리 해변에서 모든 것을 던져버리고 예수님을 따라 나서던 그날이었습니다. 안드레는 열두 제자 중에 제일 처음으로 부름을 받은 제자입니다. 초대교회 문서에도 안드레에게 이런 별명이 붙어 있습니다. 포토크레테, 영어로 퍼스트 콜, 먼저 부름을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사십일 절에 그가 먼저 자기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라고 했습니다. 베드로를 예수께로 인도하여 제자가 되게 했습니다. 얼마 후에 예수님이 갈릴리로 오셔서 고기를 잡고 있는 시몬 베드로를 불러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라고 하셔서 어부의 일을 그만두고 예수님을 따랐다고 마태복음 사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셋째, 안드레의 품성. 안드레의 이야기는 요한복음에만 나타나고 있으며 형님 시몬 베드로와는 성품이 달랐습니다. 시몬 베드로는 성격이 급하고 인내하지 못하고 직선적이며 큰 소리를 지르다가 순간적으로 양과 같이 온순해지기도 한 자입니다. 그러나 안드레는 성실하고 온건하며 신중한 성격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사십일 절에 그가 먼저 자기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메시아와 그리스도의 뜻은 같습니다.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왕, 제사장라는 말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대제사장으로 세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세움을 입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단지 겉모양이나 이름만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참으로 선지자와 제사장과 왕이 되셨습니다. 구약시대에 있었던 모세, 아론, 다윗 그리고 수많은 선지자들, 제사장들과 왕들은 참된 의미에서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영원한 그리스도의 실제의 그림자와 본보기였습니다. 안드레는 기적을 행한 일도 없지만 안드레를 과소평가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안드레가 없었으면 베드로가 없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베드로는 하루에 삼천 명을 회개시킨 제자입니다. 안드레는 그 사람을 그리스도 앞으로 인도한 제자입니다.
넷째, 안드레의 영적인 일과 죽음. 마가복음 십삼 장 삼, 사 절에 예수께서 감람산에서 성전을 마주 대하여 앉으셨을 때에 베드로와 야고보와 사도 요한과 안드레가 조용히 묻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이 모든 일이 이루어지리 할 때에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안드레를 포함하여 제자 몇 명이 모여 예수님께 말세의 징조를 물었습니다. 즉 예루살렘 멸망이 어떻게 이루어질 것인가에 대한 질문이었습니다. 안드레는 진리에 대하여 깊은 관심을 가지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십삼 절에 들어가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으로 올라가니 베드로, 사도 요한, 야고보, 안드레와 빌립, 도마와 바돌로매, 셀롯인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가 다 거기 있어라고 했습니다. 제자들이 다락방에 모여 성령의 강림을 기다리는 명단에 안드레의 이름이 들어있습니다. 후일에 예루살렘 교회의 유명한 지도자가 되었고 해외 선교사가 되어 복음을 전했다고 전해집니다. 역사가 유세비우스의 교회 역사 증언을 보면 안드레는 소아시아로 가서 에베소를 중심으로 사역을 하였는데 에이디 이백육십 년경에 기록된 책 중에 안드레의 자서전 비슷한 책 안드레 행전에 보면 에베소에서 사역했습니다. 그리고 러시아의 남부 스키티아까지 찾아갔습니다. 러시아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다시 그리스로 돌아와 아카야라는 주지사를 만나 부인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주지사의 동생에게까지 복음을 전하여 신앙을 고백하고 신자가 되었습니다. 이것을 주지사는 좋게 보지 않고 신하들의 말을 듣고 이방 종라고 하여 배척하여 안드레를 죽이려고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지사는 안드레를 존경했다고 문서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안드레의 자상함, 깨끗함, 성실함 때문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를 죽이려고 사형장에 세웠습니다. 집행관이 X자로 된 십자가를 만들어 죽이는데 X를 안드레의 십자가라고 부릅니다. 천주교인들이 X자로 된 십자가를 걸고 다닙니다. 안드레를 X자로 된 십자가를 앞에 두고 주지사에게 패스가 안드레에게 이런 질문을 합니다. 그대는 목숨을 잃어버리지 말아라. 지금이라도 신앙을 포기하고 그대의 목숨을 보존하라 라고 간청했습니다. 이때 안드레는 대답했습니다. 지사님이여, 그대는 그대의 영혼을 잃지 마시오 라고 했습니다. 마지막까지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면서 안드레는 십자가에 매달립니다. 돌먼 뉴만이라는 사람이 안드레의 마지막 기도문을 기록했습니다. Accept me, O Christ Jesus. 예수님의 나를 받아주소서. Who I saw, whom I love, and in whom I am. 내가 본 그분, 내가 사랑한 그분, 그분 안에서 내가 되었습니다. Accept my spirit in peace in your eternal kingdom. 당신의 영원한 나라에서 평화 가운데 나의 영혼을 받아 주시옵소서라고 하면서 마지막 숨을 거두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안드레가 남긴 최대의 교훈은 한 사람의 값어치의 중요성입니다. 한 사람 베드로를 인도했기 때문에 오늘의 기독교가 존재하게 된 것입니다.
스코틀랜드의 한 교회에서 부흥집회가 열렸습니다. 매일 저녁 결신자를 초청하는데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삼 일째 저녁에 한 어린 소년이 손을 들고 나왔습니다. 그 다음 날도 결신자가 아무도 없었습니다. 한 주간의 집회를 마치면서 부흥사는 실망했습니다. 겨우 소년 한 명밖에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십 년 후에 다시 그때를 회고하며 후회했습니다. 그 소년이 데이빗 리빙스톤이었습니다. 아프리카를 복음화시킨 놀라운 사람이었습니다. 한 사람의 가치를 다시 발견해야 하겠습니다. 에드워드 킴벨이라는 사람이 구두 수선을 하는 가게에 들어가서 주인 청년에게 전도하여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이 청년이 바로 디엘 무디였습니다. 미국 교회사에 큰 일을 했던 인물이고 평생 백만 명을 인도한 지도자였습니다. 한 사람을 중요하게 생각했던 안드레, 조용하면서도 침착하여 하나님의 어린 양만 바라보고 살았던 안드레를 닮아 가시기를 바랍니다. 주일학교 교사들도 자긍심을 가지고 기도하며 가르쳐야 합니다. 아비 같은 교사, 목사, 그리고 모든 애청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열두 제자의 성품이 온전함을 이루기 위해서 그리스도께서 친히 모범자가 되시고 훈련을 시키셔서 마지막에는 그리스도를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순교하고 끝까지 복음을 증거하였던 제자들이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한 사람 한 사람 그들의 장점을 우리들도 본받게 하여 주시기를 바라오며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나는 날 우리의 자손들이 우리를 말할 때 따라갈 수 없는 고귀한 품성을 가지신 분이라는 평가를 받을 수 있도록 지혜롭게 살아가는 애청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물 위에 생명줄 던지어라. 누가 저 형제를 구원하랴. 우리의 가까운 형제이니 이 생명줄 그 누가 던지려나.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물속에 빠져간다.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지금 곧 건지어라. 너 빨리 생명줄 던지어라. 형제여 너 어찌 지체하나. 보아라 저 형제 빠져간다. 이 구조선 타고서 속히 가라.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물속에 빠져간다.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지금 곧 건지어라.
너 어서 생명줄 던지어라. 저 형제 지쳐서 허덕인다. 시험과 근심의 거센 풍파 저 형제를 휩쓸어 몰아간다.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물속에 빠져간다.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지금 곧 건지어라. 위험한 풍파가 곧 지나고 건너편 언덕에 이르리니 형제여 너 어찌 지체하나 곧 생명줄 던져서 구원하라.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물속에 빠져간다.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지금 곧 건지어라.